아, 바카라가 잠깐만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바카라가 훌쩍 맞추는 거 아니야?
베팅을 시작해주세요.
자, 여기서 봐봐. 위에 보면은 빨간색 3개 퐁당 한번 하고 이러면서 파란색 3개 나와서 그림을 만드는 걸 거야. 그래서 여기에다가 3개만 가자. 30만. 여태까지 왜냐면 연속으로 두 번 먹었기 때문에 여기서 또 먹을 확률은 상당히 적어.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1, 4, 아. 자, 빨간색 2개, 파란색 하나, 빨간색 2개잖아. 이러면 파란색 하나가 나와서 그림을 그린단 말이야. 맞죠? 강승부 200장!
행운을 빕니다.
7! 아, 8. 아, 씨.
베팅을 시작해주세요.
자, 여기서 뱅이 5번 나왔어. 근데 6번 나올 가능성 솔직히 없어. 여기로 가야 돼. 플레이로 가야 돼. 플레이로 100점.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행운을 빕니다.
7? 뭐야? 어? 또 뱅이야? 이제 풀 아니야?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이제 풀이지. 뱅이 6개가 나왔는데. 5. 아, 뭐야! 아, 싹 다 올인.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아, 뭐야? 아, 뭐야? 아니. 뱅커 300만 개, 강승부 330만. 강승부 갈게요, 형님들. 330만 뱅커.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제발. 8. 3. 이길 수 있다. 3은 이길 수 있다. 3대3. 5? 5 못 이기냐? 5 못 이기냐? 아, 씨발년아. 플레이어의 400 강승부 가겠습니다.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 끝났다! 이야! 강승부! 400 걸어서 400 먹게! 자, 퐁당퐁당 했잖아. 풀, 뱅, 풀, 뱅이야. 그러면 여기 다시 한번 400만원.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딴 거 그대로 갈게요. 풀, 뱅, 풀, 뱅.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어? 알잖아, 형들. 공식. 가봐!
바로 먹어버리잖아!
베팅을 시작해주세요.
1700! 야, 여기 좀 기세 좀 꺾, 아, 우선 조금 진정하고 걸어야겠다. 맞죠? 지금 너무 깊어졌어. 너무 깊어졌어. 이거 뱅줄이거든? 아, 느낌 너무 왔다. 뱅줄이야, 이거 700 갈게요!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강승부!
행운을 빕니다.
3, 제발, 13, 13, 13. 이겼다! 가봐! 700 강승부! 쓸어버립니다!
베팅을 시작해주세요.
링크 한 번만 부탁드려요.
자, 뱅크가 3번 나왔어. 그러면 뱅크 한 번 더 나올 것 같아. 하지만 여기서 걸었으면 윤중이가 못 먹을걸? 그래서 역으로 생각해서 여기다 500 걸어버리기. 플레이어에 500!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플레이어에 500 걸었어요. 풀 4 더하기 3, 7. 나쁜 숫자 아니에요. 7, 7, 7. 가만 또 먹어버리기! 어때요, 여러분들? 2,400만원! 강승부 시간이다. 뱅크에 1통계 1,000만원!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들어가!
행운을 빕니다.
뱅커 0, 6 이겼어. 가만! 3,100만원! 가만, 가만, 가만!
베팅을 시작해주세요.
이거지! 이제 플레이어야. 플레이어에 1,000만원 갈게요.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900만원. 플레이어에 900만원. 플레이 900만원.
행운을 빕니다.
9! 영원하면 게임 끝! 영어! 게임 끝! 4천만원! 4천만원! 싹쓸이! 어때? 어때? 자, 여기서 플레이어가 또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플레이 많이 걸 거야. 아니, 이거는 banker야. Banker에다가 1,100만원 걸게요. 1,000만원 max 걸게요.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자, 플레이어 2 나왔고요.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Banker 4 나왔고요. 자, 1 나왔고요. 끝! 가만 5천만원! 1,000만원 연속 3번 먹어버리게!
베팅을 시작해주세요.
자, 여기서는 banker가 안 나옵니다. 여기서는 플레이어가 나와요. 왜냐면 퐁당퐁당 그림 그릴 거거든요. Max 1,000만원 한번 다시 갈게요. 자, 플레이어 9 4 1 6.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가만 플레이어까지 6천만원 먹어버리게! 6천만원 들어와 시원하게. 자, 누구야? 자, 퐁당퐁당 중이셔. 풀, 뱅, 풀, 뱅. 이번엔 뱅이에요. 이번엔 뱅, 이번엔 뱅이에요. 이번에 뱅을 가면 하지만 또 꼴 거야. 이번에 풀로 가서 다시 1,000만원 갑니다. 풀에 1,000만원 갈게요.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왜냐면 이거 지금 꺾일 타이밍이야. 자, 갈게요.
빕니다.
이 별풍선 20개 감사합니다.
잭! 6! 킹킹! 이겨냅니다! 가만 또 먹어야 됩니다!
7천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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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가만, 가만!
베팅을 시작해주세요.
바로 맞춰버리게! 자, 여기서 풀풀 나왔죠? 여기서 뱅이 나온다고 생각할 거예요, 보통 사람들이. 하지만 여기서 풀이 나올 거라고 다시 생각하지만 여기, 여기, 역으로 뱅커에 1000만원 갑니다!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뱅커! 자, 뱅커! 뱅커! 1, 2대1, 2대1 역전할 수 있어요? 2, 2, 아직 1점만 더 앞서면 돼요. 자, 이겨냅니다! 8천만원! 뱅커! 뱅커 또 맞춰 버립니다!
베팅을 시작해주세요.
8천만원! 자, 여기서 두 개, 한 개, 한 개. 자, 풀 두 개, 뱅 하나 나왔기 때문에 지금 풀 나올 타이밍이에요. 여기, 여기, 역으로! 그 다음 뭐냐, 풀입니다! 풀에 1000만원 갈게요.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자, 과연 여기서 맞추면 9천만원!
행운을 빕니다.
자, 풀! 어? 4? 4 못 이기나? 꺾이나요? 아, 졌다. 아, 드디어 꺾이네. 드디어 꺾였네요. 잠깐만, 자제 이제. 패스.
베팅을 시작해주세요.
숨 고르겠습니다. 숨 고를게요. 와. 이게 지금 뱅 3개, 풀 하나, 뱅 하나, 풀, 뱅, 풀, 풀, 뱅, 풀 나온다고 생각하거든, 보통이. 근데 지금은 꺾일 타이밍이 아니야. 뱅이 나와요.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뱅이 나옵니다. 뱅이 나와요. 이거 무조건 뱅이야.
행운을 빕니다.
100% 고추 걸게요. 진짜로 무조건 뱅이야. 어? 아. 잠깐만, 퐁당퐁당으로 간다고? 퐁당퐁당으로 가겠다고 지금? 이거 유혹인데? 지금은 뱅커를 많이 가잖아, 사람들이. 1000만원 갈게요. 바카라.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뱅커에 1000만원! 과연 김윤중의 운명은? 7, 0 나오면 끝. 5, 5 할만해. 아직까지 이겼어. 6? 아, 못 이겼, 아. 아, 나 갑자기 기세 다 떨어졌어. 아까 흐름 때문에 지금 다 먹었는데, 이러면은 좀 10만원 칩으로 바꿔가지고 살살 쳐야 돼요. 인정? 흐름부터 좀 잡을게요. 50만원씩 치면서. 자, 풀 두 개, 뱅 하나, 풀 하나. 여기서 뱅 두 개 나올 타이밍이야. 그렇기 때문에 뱅에다가 max. 뱅에 1000만원 걸어버립니다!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제발. 제발 1! 0대1. 아. 다시 간다. 전설 쓴다. 1억 찍는다, 그냥. 이거 뱅커야. 1000만원. 뱅커 1000만원 한번 다시 갈게요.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이거 뱅커야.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Q. 9? 씨발년이 기세 떨어지게. 풀, 풀, 뱅, 풀이라고? 뱅뱅이 아니라? 그 여기서 또 풀이라는 소린데? 풀청 가자. 이거는 풀이 맞아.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풀, 풀, 뱅, 풀, 풀, 뱅, 풀, 풀, 뱅 이잖아.
행운을 빕니다.
이런 공식이 있는 거잖아. 2, 7? 어?
플레이 한 번 더 갈게요. 나 이거 찐막. 이거 마지막 걸고 이제 살살 칠게요. 너무 세게 쳤다, 여태까지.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아, 씨발, 돈 다 날렸네. 아, 이거 먹었다. 이거 무조건 먹었다. 못 먹으면 고추 그냥 드릴로 그냥 뚫어버릴게요, 고추. 어? 아니, 씨발, 이게 말이 되나? 아, 벙커에 500만 걸리자. 아, 나 존나 또 어지럽네. 아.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어? 아니, 뭐 몇 번 뒤집히는 거야? 아니, 개새끼들아, 여기서. 아, 속 존나 나가네, 진짜. 아, 8천만 원까지 갔었는데, 어디요? 아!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베팅을 시작해주세요.
돈 있는 거 집어넣고, 천천히 해야 된다고. 아, 못 참겠다. 플레이어, 씨발, 1000만 원 걸게요. 아, 플레이어 3개 보니까 못 참겠네. 이건 줄이야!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이건 줄이야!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4, 4, 8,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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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 아, 씨발년이 이게 말이 되나?
베팅을 시작해주세요.
아, 이게 말이 되나, 이게. 몇 번이 아, 나 말도 안 된다, 진짜, 씨발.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뱅커에 올인했어요. 뱅커, 제발, 뱅커 한 번만.
행운을 빕니다.
나 살려줘, 뱅커 한 번만. 뱅커야! 뱅커야! 7 못 이겨? 7 못 이겨? 뱅커야, 마지막 한 장! 아! 아, 나 아까 8천만 원 있었는데 미치겠네, 이거. 자, 여러분들 절대 저처럼 하지 마세요. 살살 하셔야 됩니다. 절대 세게 치지 마세요. 이거 진짜 위험합니다. 위험해요.
하트 리오.
에라이 씨발, 뱅커에 올인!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제발!
행운을 빕니다.
고! 나이스! 살아납니다! 더블 찬스!
베팅을 시작해주세요.
못 참아, 윤중아. 못 참아. 이거 뱅줄 가야 돼. 100에 1000만원! 제발!
행운을 빕니다.
제발. 제발. 4 이길 수 있잖아. 3? 아, 제발. 안 돼. 아, 7은 안 돼. 아! 이거 뱅커야. 뱅커에 올인, 내 인생 올인하겠습니다. 뱅커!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제발. 0, 4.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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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은 뭐야? 아니, 이게 집힌다고?
8천만 원 갔었는데 다시 1,000만 원 됐어. 씨, 이제부터 침착하게 해야 돼. 풀이잖아 이건. 500. 뱅뱅풀 뱅뱅풀 뱅뱅일까?
베팅을 시작해주세요.
아니면 꺾일까? 뱅뱅풀 뱅뱅풀 뱅뱅이 나오는 게 맞아. 500가. 뱅뱅풀 뱅뱅풀 뱅뱅이야 이거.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아, 저기 8인데 0 나와야 돼. 아, 말도 안 돼. 자, 풀뱅 풀뱅 풀이야 이번엔.
베팅을 시작.
맞지? 퐁당퐁당 하는 타이밍이라고 지금은. Max로 가! 제발 풀! 제발 풀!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6! 3! 6도 나쁘잖아. 9는 뭐야? 아. 자, 뱅뱅뱅 풀 나왔잖아. 그 다음에 풀 연속 두 번 나올 타이밍이야. Max에 풀에 걸겠습니다. 풀에 max 걸겠습니다. 풀에 max 걸게요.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풀에 max 걸게요. 풀에 max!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풀 풀! 3? 3대 0? 이길 수 있어? 유리해? 9 끝! 3천만원 가버려. 어? 이게 타이가 된다고?
베팅을 시작해주세요.
아, 씨발.
베팅을 시작해주세요.
자, 뱅뱅뱅 풀풀. 이거 풀줄이야. 풀줄이야, 풀줄. 느낌 왔어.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10 Q 5. 5도 못 이겨? 역전 안 나와? 아, 씨발년아. 아니야, 이거 퐁당퐁당 꺾일 것 같아. 뱅이 나올 것 같아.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꺾였어, 이거. 봐봐, 꺾였잖아. 어? 어? 아, 씨발. 아니, 나는 꺾인다고 생각하고 홀에 갈게. 플레이어에 갈게. 아니, 내가 꺾을게.
베팅이 종료되었습니다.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쉽잖아, 지금 자, 7 먹었잖아. 끝났잖아. 왜? 어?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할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 그 플레이 스토어에서 플레이포커 검색하시면 이렇게 플레이 하실 수 있고요. 방금 바카라 한 겁니다. 바카라 클래식. 그 바카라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여기 여러분들 뭐 홀덤이랑 바둑이 있어요. 이런 것도 재밌으니까 여러분들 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